프리미엄 스튜디오라고 자부하는 이유는 헤어부터 메이크업까지 어, 저희가 최고의 운영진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프리미엄이라고 자부합니다.
한 차원 높은 가족사진, 리마인드 사진 서비스가 시작됩니다. 프리미엄 가족사진 파스텔 스튜디오. 다양하고 독창적인 스타일로 담아내는 우리 가족의 행복한 추억 만들기. 파스텔 스튜디오 리멤버 파스텔. 세상 모든 사진의 시작은 파스텔 스튜디오로부터. 아기 사진에서 가족 사진, 주니어에서 한옥 촬영까지. 파스텔 스튜디오.